오죽 뿌리가 5년생 이상 된 거, 그것도 5년생 이상, 5년 정도 이상 건조시킨 뿌리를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요. 이 제품을 만들 때는 오죽의 그 뿌리 굵기가 다 달라요. 그리고 오죽 뿌리는 약간 다 가늘어. 이렇게 왜냐면 오죽도 가늘잖아요. 다른 대나무에 비해서. 그런 것처럼 뿌리도 가늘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우리 제품에 쓰여진 그 뿌리는요, 좀 굵은 뿌리를 갖다 한 거기 때문에 뿌리도 그 제품에 사용되는 그 뿌리가 흔한 것이 아니에요. 굉장히 드물어요. 제품에 선택되는 그 부분들이 극히 드물다는 거, 그리고 희귀하다는 거예요. 오죽에 쌍 눈이 나오는 곳이 이렇게 동그랗게 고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쌍눈이 생기려고 그러다 말았기 때문에 고기가 이렇게 구멍이 패인다 그럴까? 약간 그런 식으로 생겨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오히려 활용을 해갖고 구멍을 뚫어서 그 지갑에 그 단추를 만드는 거예요.